We are, 우리들은, 우리들은 we are, 뭘까? We are, 우리들은 무엇라고 정의를 내릴까? We are all energy다. 아, 우리는 전부 에너지로 된 것이다. All energy다. We are all energy. 그렇지. All energy지. 초등학교 때 배웠잖아, 다. 모든 물질을 조그맣게 particle, 토막토막을 내가지고 분자가 되고 원자가 되고 atom이 되지, atom. Atom이 되면 atom 속에는 원자 핵이 있고 그 주변으로 electron, 전자가 뺑뺑뺑뺑뺑뺑 돌아가잖아. 모든 물질이 그런 거잖아. 모든 물질이. 그래서 여기에 전자가 뺑뺑뺑뺑 돌아가면서 그래서 에너지가 발생이 되는 거지. 에너지가. 모든 게 그렇다는 거지. 모든 물질이, 세상 모든 물질이, 공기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나무도 그렇고 흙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다 모든 물질이 에너지다 이거지. 음. 그러니까 이 에너지를, 아, 우리를 자신을 관리한다는 것은 어, 어떤 면에서는 또 에너지 관리라고도 할 수 있겠구나. 자신을 관리한다는 것이 에너지 관리가 될 수 있겠네. 그지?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이 있으면은, A라는 사람이 있으면은 뭐 사회적인 지위라든가 뭐를 가지, 많이 갖고 있냐, 적게 갖고 있냐, 그 다음에 뭐 학교는 어딜 나왔냐, 뭐 직업은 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사람을 뭔가 구분을 하잖아. 근데 에너지적 측면에서 어, 이 사람을 어, 볼 수가 있는 거지. A라는 사람이 에너지가 좋아, 나빠, positive에 negative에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사실은 이 주변의 모든 이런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이 에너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기운이란 말이지. 기운, 기운, 그지? 그 에너지의 흐름이지. 그거지. 기운이 좋은 사람이네. 그 예를 들어서 뭐 조그만 어떤 그 조직에 무슨 사무실에 사무실에 아, 여긴 negative한 에너지가 꽉 차 있어. Negative. Negative한 기운이 꽉 차 있다. 그 에너지지, 이것도. Negative한 에너지지. 꽉 차 있는데 어, 신입사원이 하나 싹 들어왔단 말이지. 그 에너지 측, 에너지적 측면에서 본다고 치면은 어, 신입사원이 딱 들어갔다는 얘기는 새로운 에너지가 일로 들어간 거지. 그지? 어, 그런데 이 친구가 어, 굉장히 positive하다 이거지. Positive해. Positive에서 어, positive한 에너지가 꽉 차 있어가지고 이 분위기를, 분위기를, 그 에너지라는 것은 이게 하나의 그 구름 같고 연기 같고 막 움직이는 거잖아. 눈에 보이지 않게 움직이잖아. Spreading, 막 퍼쳐나가지. 바이러스가 번지듯이 막 번져나가지. 바이러스도 에너지지. 다 에너지지 뭐 에너지. 근데 이게 positive한 에너지가 워낙 강력해가지고서 이 negative한 분위기를 싹 쇄신을 시켜가지고 어, 한 몇 달 뒤에 어, 사무실이 갑자기 밝은 positive한 분위기가 됐다더라 하는 얘기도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런 경우도 상, 많잖아. 그런 경우 많지. 어, 그렇다면, 아, 에너지. 어디에 focus를 했길래, 어디에 focus를 해야 될까? 뭔가 집중을 하는 거에 따라서 에너지가 흘러간다 얘기지. 아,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 친구는 positive한 곳에다가 focusing을 한 거지. 뭔가 모든 세상을 보는 것을 positive하게 본다는 그 거기에 focusing을 하니까 에너지가 positive한 쪽으로 흘러나가 가지고 그게 흘러 넘쳐서 오버플로우가 돼 가지고 주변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에너지 관리라는 것은 아, 그게 중요한 것이네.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그런 에너지 관리라는 측면에서 한번 들여다볼 가치가 있지 않겠어. 유명한 심리학자 칼 융이 한 말이 아주 좋은 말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 The meeting, 만난다. The meeting of two personality. 그 두 개의 성격의 사람이 만났다. The meeting of two personalities is like, 이것은 마치 뭐 같으냐 하면은 the contact, 뭐가 딱 부딪히는 거지. Contact of two chemical substance, substance. 그러니까 여기서 chemical substance라는 거, 화학물질, 화학물질이 만, 두 개의 화학물질이 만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두 개의 성격이 다른 사람이 만났을 때 이것은 마치 두 개의 화학물질이 만나는 것과 같다. 그래서 chemical substance가 바로 이것도 하나의 에너지지. 이것도 에너지야. 에너지. 그 two chemical substance. If there is any reaction, 뭔가 상호 반응이 있다면은 there is any reaction. 뭔가 두 개의 화학물질, 두 개의 에너지가 딱 만났을 때 어떤 상호 반응이 일어난다고 치면은 딱 맞는 거지. 케미가 맞는다 그러는 거지. 케미. 응? Chemical substance가 딱 만나가지고. 응? 그래서 뭔가 반응이 서로 일어났다. 리액션. 두 개는 both. 두 개의 물질, 두 개의 성격은 both are transformed.
그러니까 두 개의 chemical substance가 만나가지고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 그래가지고 그 에너지가 두 개가 다 결합이 되면은 융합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거는 two personality가 하나의 transformed 됐다는 얘기는 아주 전혀 새로운 형태의 모양으로 폼으로 바뀐 거지. 그러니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만났을 때 chemical substance가 서로 상호작용을 일으키게 되면은 전혀 다른 K라는 폼으로 둘 다 transform 돼버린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누군가 에너지가 다른 사람끼리 만났을 때 그게 마침 서로 상호 반응을 잘 일으킨다면은 아주 좋은 K라는 새로운 폼으로 다시 변형이 된다. 이런 얘기지. 케미가 맞는다 하는 얘기가 바로 chemical substance가 탁, 에너지가 탁 만났을 때 뭔가 화합이 이루어졌을 때, 응? Transform 된다. 아인슈타인 박사도 이렇게 얘기했어. Energy cannot be created or 혹은 destroyed. 에너지는 에너지는 cannot be created or destroyed. 에너지는 만들어지거나 파괴되지 않는다. 에너지는. It can only be changed. 바뀐다. 어떻게 바뀌냐면은 from one form to another. 그러니까 에너지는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파괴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바뀐다 말이지. 어떻게 바뀌냐? 어떤 형태에서 one form에서 the other form, another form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에너지는 한마디로 질량 불변의 법칙이지. 없어지는 게 아니야. 계속 있어. 우주에 있는 에너지는 모두 그대로 있는 거야. 근데 형태만 바뀐다 뿐이지. 사람이 갖고 있는 에너지 자체도 죽으면은 갖고 있는 그 에너지가 다른 형태로 바뀌는 거지. 다른 형태로 바뀐다는 얘기지. 그지? 어디로 도망가는 거 하나도 없다. 그대로 있다. 그러니까 에너지의 흐름을 잘 관리를 하자 얘기야. 어? 그러니까 에너지는 사람도 에너지고 모두가 에너지니까 에너지를 잘, 잘 운용을 하면은, 운용을 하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얘기지. 응? 아인슈타인 박사도 이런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칼융이 얘기한 transform 된다는 얘기는 이런 형태에서 전혀 다른 형태로 바뀐다는 얘기를 했잖아. 마찬가지로 아인슈타인 박사도 어, 만들어지거나 새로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부셔지는 것도 아니고 파괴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요 폼에서 다른 폼으로 바뀔 뿐이다. 이 얘기지.
어이? 어, 좋은 얘기잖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요 에너지라고 보면은 성장을 한다는 것은 필수적인 거네. 움직여야지, 변형이 돼야지, 자꾸 변해야지, 자꾸 변해야 된단 말이야. 긍정적인 쪽으로 자꾸 변해진다면 더욱 좋고, 하여튼 변형이 일어나는 거야. 나쁘게 변형이 되든 좋게 변형이 되든 변형이 계속 일어나는데 이 에너지를 잘 관리해야 긍정적인 방향으로, 좋은 방향으로 성장을 해나가는 거겠지. 그지? 그러니까 사람으로서의 그 성장이라고 하는 것, growing이라고 하는 것은, growing이라는 것은 어, 신체적인 growing은 끝났을지라도 정신적인, 감성적인 생각 이런 것들은 계속 growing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 자꾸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네. 하나 틀에 박혀가지고 고정이 되면은 이 에너지가 탁한 에너지가 되고 오염된 에너지가 되는 거지. fresh한 에너지가 아니지. 그러니까 마음을 열고 에너지가 들락날락하게 해줘야 어, 요것이 성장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는 에너지로 잘 흐름을 유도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지난번 동영상에서 얘기했던 카르마가, 카르마 같은 경우도 결국 이렇게 흐름 아니야? 흐름. 에너지의 흐름이지. 그지? 전생, 현생, 후생 계속 에너지가 흘러가는 거지. 그러니까 에너지의 양은 똑같아. 똑같아. 지난번에 있던 거, 옛날에 있던 것이 다시 미래에 또 나타날 수밖에 없게 돼 있는 거네. 그러고 보니까 어? 양은 안 변한다. 에너지가 부서지거나 없어지거나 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있던 것이 형태만 바뀐다는 얘기니까 어 이게 과학하고 이것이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하고 비슷하네. 그지? 비슷해. 세계적인 퍼포먼스 코치 토니로빈스가 이런 말을 했단 말이지. 에너지가 플로우, 에너지가 흘러가려면은 에너지를 자꾸 흘려보내야 된단 말이지. 흘러가게 하려면은 어딘가 어, focus를 해줘야 되네. 그지? focus를 해줘가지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에너지가 흘러가게 해야 된다는 얘기겠지. 그래가지고 뭔가 생산성도 높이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응? 어디에 focus를 해야 될까 하는 얘기를 한 거지. 응? 에너지가 포지티브하게 흘러가게 하려면 하트, 하트가 있어가지고 다른 다른 개체와 다른 개체의 하트와 만났을 때 여기서 chemical chemical effect가 일어나는 거지. 응? 화학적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거지, 여기서.
Chemical effect도 결국은 에너지가 오고 가는 거지. 응? 그래서 여기에서 그럼 에너지가 어, 그 사람 참 에너지가 좋아 보이네 하는 것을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것은 happiness지, happiness. 그 사람은 언제 봐도 행복해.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도 항상 행복한 표정을 지어. 응? 행복해. 행복한 척이 아니고 행복한 척은 그건 negative 에너지야. 행복하다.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어. 아, 그럼 이 행복한 사람, happiness 바이러스, happiness 에너지가 나오는 사람은 대체 어디에 focus를 하고 있을까? 응? Happiness에 focus를 하고 있지 않지. Happiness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 뭐 실천할 수도 없는 거야. 어떤 시, state, 상태의 결과지. 그지? 어디인가 focus를 해야 된다 말이지. focus를 하니까 흘러서 happiness라는 걸로 흘러가는 거지. 어디에 focus 할까? Focus on, 어디에다 focus on을 해야 되나? Being positive, being positive, being optimistic. 이건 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얘기 아니야. 행복하려면. 그치? Focus on being positive and optimistic. 주변 situation이 아무리 negative라도 이것을 어떻게 하면 내가 positive하게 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optimistic하게 볼 수 있을까? 여기에 focus on을 습관화시킨 사람들은 항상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뭐 whatever happen. 뭐 생겼어? 어, 그건 뭐 advantageous event. 나한테 뭔가 더 좋은 거로 전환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지. 그렇게 보는 시각이 틀린 거야, 그냥. 시각 자체가 틀리게 보는 거야. Positive하게 보는 거야. 그냥 뭐 부정적인 거 positive하게 보겠다, positive하게 보겠다는 게 아니고 부정적으로 남들이 다 부정적으로 보는데 이렇게 쓱 돌려서 보니까 어 그러니까 look out이지, look out. Look out 방법이 look out은 perspective나 같은 거지 뭐. 세상을 보는 거. 시각이 어 굉장히 왜 그쪽으로만 자꾸 봐? 이쪽, 이쪽으로 좀 돌려봐, 돌려봐. Positive 하잖아. 밝은 면이 있잖아. 이렇게 보는 데다가 focus on을 하는 거야. 그거보다는 좀 더 뭔가 구체적인 게 좀 없을까? 이게 좀 추상적인데? 이게 추상적이야? 이게 추상적이라고 치면은 또 하나 뭐가 있을까? 감사하는 거지. Being grateful, grateful. 감사하는 거야. 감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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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감사해 대체? 뭘 감사해? 감사할 게 쥐뿔도 없는데 나는 그냥 focus on being grateful. 어, 감사할 게 없어? 조금 더 하나 붙여줘. For, for what you have.
네가 갖고 있는 거 남들이 못 가져가지고 쩔쩔매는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어? 넌 그걸 몰라. 어? 그러니까 being grateful for what you have. 요거까지 붙여줬어. 이렇게. 자, 요거, 요거 감사하려고 실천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그러면 happiness가 자동으로 흘러서 가는 거야. 어, 에너지가 그렇게 흘러가는 거야. 또 좀 더, 뭐, 어, 좀 더 없어요. 난 그건 잘 모르겠는데. Living, living 산다. 어떻게 사냐? Living in the present moment. 현재 순간에 산다. Present moment. 이건 또 뭔 소리예요? 응? 이건 뭔 소리예요? 이렇게 얘기하겠지? Present moment. 현재 순간에 산다. 하, 요것도 봐. 세상은 사람들이 시간이 프레임이 있잖아. 그 가만히 내깔려 두면은 전부 옛날 생각해. 여기에다 focus on을 해. 과거에다 focus on past. 그렇지 않으면 focus on future. 그럼 미래는 항상 불안하고 초조하고 불확실해. 그러니까 항상 fearful한 거야. 공포스러워. 과거를 보면은 regretful. 그러니까 resentful. 그러니까 뭔가 후회스럽고 원망스럽고, 응? 뭐 그런 것들. 아, 정말 그 뭔가 내가 뭐 잘못한 거에 대한 후회 뭐 이런 거로 꽉 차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과거나 미래는 행복할 일이 없지. 지금 현재 순간, 현재 순간에 집중을 하는 거야. 현재 순간. Right now, right now. 응? 그것도 습관을 가지면 좋은데 그걸 못해? 음. Living in a present moment. Setting. Focus on setting achievable goal. 뭔가 성취할 수 있는, 성취할 수 있는 골을 항상 세팅하는 것에 focus on을 한다. 그러면은 뭔가 이 뭔가 꿈이 있고 목표가 있다고 한다는 것은 항상 사람을 신나게 한단 말이야. 근데 이 achievable goal 자체, 이 자체가 자기를 흥분시키지 않으면은 그 목표로서 목표 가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목표 세팅을 딱 할 때 저것이 나를 신나게 하는 건가 아닌가를 판단을 하고 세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focus on setting achievable goal that makes me excited. 그러니까 나를 흥분시키는, 신나게 하는 뭔가 성취할 수 있는 골을 세팅을 시켜라. 응? 요런, 요, 요게 focus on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focus on 하는 데서 에너지가 흘러서 이렇게 흘러가지고 흘러서 흘러서 결국은 happiness까지 가는 거야. 이렇게 흘러서. Things, things. 세상 만사 일들이 있잖아. 여기 여기 뭐 많이 일이 있어. 요 things인데 어떤 things냐? You can, you can control.
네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하라 얘기지. Things you can control. 대개가 사람들이 자기가 컨트롤, 컨트롤 할 수 없는 걸 가지고서 아주 끌탕을 하고 사는 거야. 외부에서 external world에서 뭔가 저거 저 A라는 A라는 친구가 이렇게 내 말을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 컨트롤 할 수 없는 남의 마음, 남의 마음을 가지고 아, 왜 안 되지? 왜 쟤가 내 마음을 몰라주지? 이거 그거 내가 컨트롤 할 수가 없어. 컨트롤 할 수 있는 건 네 마음밖에 없어. 너밖에 없어. 네 자신밖에 없다고. 이게 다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 할 수 있는 것들이지. 그치? 아, 이게 중요한 거야. Being, 응? Being honest, honest with yourself. 네 자신한테 정직해라. 네 자신한테 정직해라. 이거 무슨 얘기냐면은 정직, 자기 자신한테 정직하지 않으면은 행복한 척을 하게 돼. 응? 정직하지 않은 거지. 자기를 기만하는 거지. 자기를 속이는 거지. 응? 그건 진정한 happiness를 만들지 못하지. 응? Focus on 하라는 게 바로 이런 부분에 focus 하라는 얘기야. 그러면 토니 로빈스가 motivational speaker, 수많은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들이 다 이런 얘기인 거야. 이런 데다 focus를 하세요. 이런 데다 focus를 해야 에너지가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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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남들이 볼 때 어, 그 사람 행복해 배네? 파워풀해 배네? 어? 뭐가 있어 배네? 그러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 흘러 흘러 넘쳐서 바깥으로 눈에 보이는 현상으로 나타난단 말이지. 근데 이런 것을 이런 것을 전부 할 수 있게 해주는 습관이 하나가 있지. 이런 것을 전부 가능하게 해주는 습관. 그것이 없으면 이런 걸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습관 중에서도 완전 basic이지, basic. Basic habit. Habit. 습관. 가장 기본이 되는 습관. 이걸 갖고 있으면은 이거 외에도 이거 외에도 행복하게 행복하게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것들이 수도 없이 많지. 근데 여기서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전부 할 수 있는 거, 그거는 basic habit이 뭐가 있냐? Meditation이지. Meditation. 이 meditation을 하지 않으면 하루에 오 분이고 십 분이고 자기한테 focus on. 그러니까 이건 전부 focus on yourself란 말이야. 그 focus on yourself를 한다는 이, 이것을 습관화시키는 것이 바로 meditation인 거지. 그럼 자기를 객관적으로 보고 자기가 자기의 에너지가 어떤지를 들여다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명상의 습관이다. 응? 명상 혹은 mindfulness, mindfulness.
Yes. 뭔가에 집중을 한다. 여기서 집중을 한다는 건 여기 living in the present moment. 바로 이런 것이 mindfulness, meditation 이런 습관이 없으면 이건 전혀 어, 가능하지가 않지. Living in a present moment. 이거 meditation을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meditation에 어, 집중을 하면은 이런 것들은 다 가능해진다 하는 거지. 에너지가 쭉 흘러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이게 결국은 어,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주겠지. 다른 사람한테 영향이 간단 말이지. 좋은 영향이 가는 거지. 그럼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지. I am getting good vibes. Good vibes. Vibes라는 것은 어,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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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그러니까 에너지란 말을 에너지에 대해서 잘 모르면 그냥 느낌이잖아, 느낌. 아, 그 사람 참 느낌이 참 좋아. I'm getting good vibes from him. 뭔지 몰라도 어, 느낌이 좋아. 그게 바로 에너지야. 에너지가 쫙 바깥으로 피어나오는 거, 그것을 사람들이 느낄 때 vibes라고 하는 거지. Oh, I'm getting good vibes from him. He seems very energetic, energetic, energetic and friendly. 아, 굉장히 친절하고 다정하고, 어, 그래, 어, 어, 굉장히 에너제틱하고, 애가 굉장히 어, 친, 친근감 주고, friendly하고. 응? 이게 vibes 때문에 그렇지. Good vibes. 어, 피어나는 에너지. 에너지가 사람들이 주변에서 느낄 땐 vibes라고 하는 거야. Vibes. 어, 좋은 표현이야. Vibes는 사람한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주변에 어, 느낌이 좋은데 이 분위기, 분위기가 어, 분위기가 굉장히 up돼 있는데 vibes. 또 다른 비슷한 표현으로는 vibration이라 그러지. Vibration. Vibration은 파동 아니야? 진동. 다 에너지지, 에너지. Vibration. 그래서 raise your vibration이라는 그런 좋은 말도 있지. 너의 vibration을 올려라. 그러니까 에너지를 올려라. Vibes를 올려라. 그러니까 에너지를 에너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거지. 난 명상도 모르겠고, 어, 모르겠어. 그런 거 모르겠고, 아, 그래도 좀 뭔가 어, 에너제틱하게 좀 살고 싶어. 근데 뭔가 열정적으로 살고 싶어. 어? Vibes, good vibes를 주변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딱 이렇게 에너지를 딱 spreading 시키고 싶어. 그렇다면은 이걸 하나 숙제로 삼아봐. 이거를, 응? 이거를 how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하면은 how do I choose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까? How do I choose? What to, what to focus on?
자기한테 집중하기 싫어? 그래? 그럼 focus on 뭔가 일에 집중을 해야지 뭐 그럼. 응? focus. 그러니까 how do I choose what to focus on? 어디 뭐에서 집중을 할 수 있는 거, 그 무엇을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 어떻게 선택을 할 수 있을까? What to focus on each day. 매일매일, 매일매일. 요거 노트에다 딱 적어놓고 실천을 해봐. 실천을 해봐. 그러면 focus가 여기 이 뭔가에 focus가 되잖아. 뭔가에 focus가 되잖아. 그럼 에너지가 일로 흘러가는 거야. 이, 이 말대로 where focus goes. focus가 집중되는 곳에 에너지가 간다 이거야. 정말 하고 싶은 거, 정말 뭔가 배우고 싶은 거, 거기에다 focus on을 하라는 말이지. 그러니까 how do I choose what to focus on? 나는 내일 뭐에 집중할 것을 고를 수 있을까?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 내일 매일매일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 내일 아침 뭔가 내가 focus on 할 수 있는 무언, 무언가가 나한테 있다 하는 마음가짐 하나가 에너지를 올리지. Vibes를 올린다고. How do I choose what to focus on? 사람이 제일 에너지가 없을 때가 뭘 하지? 아이씨, 뭘, 뭘 해야 되지? 뭐부터 해야 되지? 그거 헷갈리고 망설이고 할 때 사람이 눈이 멀게지고 굉장히 게을러 배이고 그렇게 되는 거지. 근데 뭔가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은 모두가 에너지 덩어리야. 어? How do I choose what to focus on each day? 응? 요것을, 요것을 스스로에게 하는 question으로 삼고 있으면은 네가 하는 일에 집중을 하는 그런 습관을 갖게 되는 거고, 응? 그럼 건강하게 사는 거지. 그럼 사람이 눈이 반짝반짝해지는 거지. How do I choose what to focus on each day? 아, 좋은 question이야.